그리고 이게 또 부담스러웠던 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는 녹음하는 방, 이제 디렉하는 방 해가지고 문 열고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 막 마이크 하고 녹음하는 데가 있고, 디렉하는데 그냥 바로 옆에서 마이크를 해가지고 녹음하는 데가 있어요. 후자인 거야. 디렉을 하면서 녹음하는 거를 옆에 사람들이 진짜 라이브로 직관을 해야 돼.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내가 너무 긴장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평소 하던 것처럼 그냥 신나게 해야겠다 해서 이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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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고 첫 소절을 딱 뱉었는데 삑사리 났어요. 사실 녹음할 때는 어쩔 수 없는 건데 그냥 처음 할 때부터 그래버려가지고 좀 그런 거였다. 하다 보니까 뭐 내가 기대한 것만큼은 아니어도 그럭저럭 잘 되는 것 같은데? 싶을 정도까진 돼요. 한 3분의 1쯤 갔나? 그때 잠깐 멈추고 쉬었거든요. 긴장하느라 뒤에 에어컨이 꺼져 있다는 사실도 몰랐어. 그제서야 느껴졌는데 등에 땀이 <laughs> 에어컨 좀 켜주세요 하면서 이제 그 쉴 때 한번 스피커를 켜서 들어봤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나 존나 못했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잘 나왔어. 스피커로 들은 거랑 제 귀에 들은 거랑 좀 다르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조금씩 이제 신나게 본격적으로 녹음을 했어요.
B.
그래서 메인을 다 녹음을 했어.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코러스라든가 화음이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좀 쉬었다가 하긴 합니다. 디렉 하시는 분이 오시더니 랩 잘하시네요 <laughs> 해가지고 저 약간 그거 아시죠? 칭찬 들으면 어어어 하면서 어쩔 줄 모르고 아무 말도 못하는 스타일. 제가 딱 그런단 말이에요. 물 마시고 되게 뻘쭘한 표정으로 있으면서 그냥 하는 거죠. <laughs> 디렉터분이 겁나 빵 터져가지고 아직 부족해요 그러고 이제 쭈그를 하고 있고, 제가 코러스랑 화음을 짜왔는데 가기 전날 새벽에 짰어. 약간 자신감이 없었어. 이렇게 짜도 되나? 일단 짜고 아 가서 디렉터분이 좀 별론 것 같은데요? 하면 빼야겠다 할라 했는데 코러스를 넣기 시작을 했다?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거라 생각했어요. 제가 녹음하면은 길게 하면 뭐 1시간 정도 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고 갔는데 코러스를 녹음하다 중간에 시계를 봤거든요. 3시가 다 돼가고 있는 거야. 이게 근데 말이 막 2시간 이러지 옆에서 류님은 그걸 계속 듣고 있어야 돼. 내가 코러스랑 짜왔는데 죄책감이 들기 시작하는 거야. 너무 너무 과하게 짜왔나? 그때부터 다시 쭈그러들기 시작해. 너무 많이 짰을까요? 하면서 이제 얘기하니까 아 괜찮아요, 잘 짜오셨네, 아 좋아요, 이거 괜찮은데? 하면서 이제 눈치가 보이는 거야. 결론적으로 다 했는데 디렉터분이 코러스를 듣고 중간에 좀 놀라셨어요. 뒤에 소리를 빽 지르는 게 하나 있었거든. 이게 디렉터분이 내가 뭘 짜왔는지 몰라. 내가 갑자기 소리를 아 하면서 높여서 막 코러스를 지르니까 깜짝 놀라서 뒤를 돌아봐. 그래갖고 근데 뒤를 돌아봐도 멈출 수 없어. 해야 돼. 마지막에 최고음에서 좀 삑사리 나가지고 아 여기만 다시 할게요 하니까 오 할 수 있겠어요? 해가지고 아 예, 이건 돼요, 할 수 있어요 하는데 오 오케이, 어휴 야 뭐 많이 짜오셨네 하면서 이제 류님은 밥을 먹고 녹음을 해야 되는 스타일이고 나는 녹음을 하고 밥을 먹어야 되는 스타일이야. 디렉터님이 그러면 혜원씨 녹음 끝나고 밥 먹고 류랑 나는 녹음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다른 데서 놀고 있는 친구들도 밥을 먹었댔나? 그래가지고 아 그럼 나도 그냥 밥 먹고 가야겠다. 오케이 밥 먹고 가요. 그렇게 제 파트만 딱 녹음을 끝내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류님이 아 회원님 오셨으니까 사드려야지 하면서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하면서 이제 뭐 가는데 야 진짜 그 근처에 식당이 진짜 몇 군데 없어. 이게 명절 연휴잖아. 싹 다 문을 닫는 거야. 거기를 거의 한 바퀴를 뺑뺑이를 돌았거든. 결국에는 어디에 갈까 어디에 갈까 하다가 부대찌개 집이 있는 거예요. 부찌고 부찌? 부대찌개를 먹으러 갔습니다. 이제 부대찌개 먹으면서 이것저것 더 얘기를 합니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어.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치지직에서 랩하거나 약간 뭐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다. 죄다 노래한다. 사실 근데 그게 맞긴 해. 비율만 따지면. 앞으로 작업 많이 할 것 같은데 말 놓쳐 해가지고 거기서 말을 놨어. 부대찌개 집에서.
류랑 거기서 이제 번호도 교환하고 디렉터분하고도 번호도 교환하고 하고 싶다, 널 납치하겠다. 사실상 그렇게 얘기했어 진짜. 하지만 그런 거에선 빼지 않는 강해온. 오케이, let's go. 그래서 부대찌개 맛있게 먹고 류가 와서 고생했다고 사줬어. 친구들 보러 돌아가야 되니까 둘은 녹음을 하러 다시 회사로 가고 앞에 지하철역에서 이제 지하철 타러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이제 두 명한테 내 거 이번 나온 덤덤덤 앨범 있잖아, 그거 쥐어주고 보냈어. 근데 그거 안 들어봤을 거라 생각했는데 들어봤더라고. 류가 그거 받자마자 오 이게 그거예요, 그 멍청이들아 <laughs> 하면서 이제 나는 알고 있을 거라 생각 안 하거든. 내 주변 사람들이 내 노래 들었을 거라 생각 안 해. 멍청이들아 소리 질러봐 하는 거 보고 아, 들었네? <laughs> 그렇게 되었다. 아무튼 즐거웠어요. 그러고 이제 돌아갔습니다. 스콘을 다녀온 썰은 이 정도? 확실히 그런 회사를 처음 가보잖아. 약간 처음에 되게 긴장을 많이 했는데 막상 할 때는 또 재밌어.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은 것 같아요. 언제 그런 환경에서 뭔가 해보겠어요. 강해온 친구 컬러 팔레트에 빨간 머리가 <laughs> 추가되었다. 빨강 희귀하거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슬레이트 쳐놔야지. 끝.